아까 성경 씨 등장하실 때 과즙미가 팡팡 터지는 대한민국 최고의 여배우라고 소개를 했습니다만 본인 이름 앞에 좀 붙었으면 하는 수식어 있나요?
모든 배우가 꿈꾸는 믿고 보는 배우? 네, 믿고.
아, 믿고 보는 배우.
그죠?
밑보배 이성경. 그죠?
밑보배 이름 뭐 예쁘다, 밑보배요.
밑보배, 예, 밑보배. 아, 좋습니다.
아, 나 여기 싫어.
네.
나 여기 싫은데.
자.
아.
아, 시집 가셔야죠, 그러면.
지금 이 표정만 유지하고 있어요.
그렇게 진짜 진짜 많이 보여주시면 안 돼요?
근데
아유, 참. 어떤 모습이건 다 아름답습니다. 예. 오늘 우리 일곱 멤버들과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?
정말 팬인데 또 여기 와서 너무 귀한 대접을 받고 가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계속 빠뜨리는데.
우리 일곱 분들이 다 앉아있는데 우리 성경 씨가 앞으로 듣게 될, 뭐 지금까지도 듣긴 했지만 밑보배 이성경 화이팅, 우리 일곱 배우분들이 좀 화이팅하는 의미로
아, 너무 좋다.
아, 너무 좋네요.
건네주시는 거 어때요? 그거 괜찮죠? 느낌 있다. 우리 일곱 분이
<laughs>
네.
한 목소리로 한번 외쳐주시죠.
아, 영광이에요.
하나, 둘, 셋!
밑보배 이성경
화이팅! 화이팅!
<laughs> 네, 아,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
안녕.
뭐지?
마지막 피날레를 네, 장식하고 있어요.
뭐지? 뭐지? <laughs> 와!
네 분 모두 너무 멋졌고요.
다 날렸다.